안녕하세요. 농촌스토리입니다. 오늘은 참깨를 파종하러 왔습니다. 슈퍼 태강 참깨입니다. 여기는 경남 사천입니다. 오늘은 5월 21일인데요. 조금은 이런 듯 합니다. 보통 밤 기온이 한 20도 정도 되면 파종하는 것이 좋은데 요즘 날씨가 너무 변동이 심합니다. 낮 기온은 28도 정도 되고요. 밤 기온은 한 15도 정도, 많이 올라가면 18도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약간 밤 기온은 좀 낮지만 파종을 하러 나왔습니다. 이 슈퍼 태강 참깨는 예전에 수지깨와 비슷합니다. 아주 깨가 많이 달리는 그런 참깨입니다. 외대깨입니다. 보통 깨가 한 번 달리는데 7개가 둥글게 달립니다. 이것은 많이 달리는 깨이지만 단점은 순머지를 숨꺾기를 해줘야 됩니다. 보통 재배하시는 분들이 25마디에서 숨꺾기를 해주면 더 이상 자라지 않고 참깨로 영양분이 많이 가서 안에 참깨가 가득 맺혀지게 됩니다. 이 비닐은요, 20 비닐입니다. 비닐 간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줄 간격은 20cm입니다. 그리고 열 간격은 30cm입니다. 저는 여기에 미끄럼으로 어분골드, 복합비료, 붕사, 그리고 살충제 등을 시비하고 로타리하여 한 25일이 경과되었습니다. 그렇지만 그 당시에 수분이 있을 때 멀칭을 해 놓았기 때문에 지금은 수분이 많이 있습니다. 참깨 파종 깊이는 모든 작물의 기본은 그렇습니다. 작물 크기의 흙 두께는 2, 3배입니다. 깨알이 참 작지요. 그래서 깊이 심지는 않는데요. 이 슈퍼 태광 참깨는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코팅이 되어 있어도 흙 덮는 깊이 두께는 이 알맹이 크기에 2, 3배 정도만 덮으면 되겠습니다. 한 구멍에 두 알씩만 넣고 흙 살짝입니다. 이렇게 두 알씩 넣고 살짝, 안 그러면 세 알씩입니다. 이 꼬챙이가 하면 참 좋습니다. 흙을 살짝 덮어야 되니까 두 알, 세 알입니다.